라이덴 공격 합체 완성! 라이덴 드래곤 킹!
변신한 셋의 힘을 하나로 합칠 새로운 힘이 필요하다.
제가 갈게요.
제키.
진 선배. 이건...
케이링한테 연락해서 부탁해둔 거야. 내가 주는 마지막 선물이다.
진 선배.
선배님.
진 선배.
제키, 류, 라비, 제이. 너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어떻게든 끝까지 지켜내라. 당장 지금도 또 앞으로도 계속.
진.
감사합니다, 진 선배.
고버스터즈!
강대성, 그레이트 라이온으로 선배님들과 힘을 합쳐. 가자, 류 선배. 라비.
라저.
라저.
브레이브 인! 제!
깨물초!
가자, 강대성.
그래! 하하, 좋았어!
완성! 그레이트 라이덴 드래곤 킹! 다이노 레전드 브레이브 피!
아직도 모르겠냐? 다이노 호프는 영원 불멸이야!
그리고 우리 파워레인저도!
응? 다이노포스!
버스터즈!
날 띄워주마!
레디!
고! 이게 무한의 힘! 다이노 호프다!
셧다운! 브레이브하게 완료!